최고의 인플루언서가 되는 과정. <laughs> 야, 나는 실제 SNS도 요즘 잘 안 하는데 <laughs> 이거 사진 해야 되냐?
Hi. 전 자주 합니다.
네, 우리 수현.
NEYHUS 언더바.
아, 네네네네.
<laughs>
네네네. 아, 예, 예.
구독 팔로우 해 주세요.
네.
Thank you.
네네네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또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저쪽에 이제 군중들이 있어요. 이제 대중들.
네.
<laughs> 대중에게, 네, 이제 또 보여지는 우리의 SNS를 갖고 가는 그런 거거든요.
아, 여론. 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처음에는 이제 무명이야. 그냥 이제 우리의 뭔가 닉네임 이런 거 없이 사진만 전달이 돼. 그래가지고 저쪽에서 이제 하트를 많이 받으면은 그때 이제 인플루언서가 되면서 닉네임도 얻고 그때부터 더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 있는데 이제 대중들이 눌러주는 하트 있지.
<laughs> 네.
그 하트가 우리한테 약간 머니 같은 느낌이죠.
예. 오케이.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하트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이제 프로 출장 사진사.
머니.
우리가 셀카를 못 찍어.
그렇습니다.
아유 깜짝이야 씨.
프로 출장 사진사 여러분들.
아, 네, 잠깐 앉아 계세요. 아직 소개할 때가 안 되거든요.
아르무아.
네.
<laughs> 네.
이따 설명해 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가 처음에 찍을 수 있는 사진이 5장밖에 없어요. 기본 아이템이.
예.
그래서 10하트를 내면은 그 이제 찍을 수 있는 종이를 5장 더 줍니다. 예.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우리가 셀카를 못 찍기 때문에 셀카를 찍고 싶다면 여기 계신 프로 출장 사진사.
그렇습니다. 프로 출장 사진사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분량 얼마 나오지도 않을 텐데 이런 식으로 대하지 말아주세요.
경력이 어떻게 되시죠?
그래요. 사진 얼마나 찍으셨죠?
경력은 저는 일단 영상과고요.
자격증 있으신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영상과요?
사진기능사 자격증 있으신가요?
네, DSLR도 있어요. 지금 어디서 처박아둬서 어디인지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DSLR 기종이 어떻게 되시나요?
모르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네요.
사양이 뭐예요? 사양이? 브랜드.
모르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네요.
응?
어?
DSLR이에요. 일단 S급 사진사로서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사진을 남겨드리죠. 그리고
네네네네.
사진기능사 자격증 있으세요?
무엇보다
네.
저는 무제한으로 찍어드려서 최고의 S급 사진 한 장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근데 무제한으로 찍는 이유가 별로 못 찍어서 그런 거 아닐까? 한 장에 그걸 다.
그런 식으로 아니 제가 찍은 걸 보시죠.
이거 같이 볼까요? 오. 뭐지? <laughs> 또 보여주세요.
자, 보시죠. 네, 여기 잠뜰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보시죠.
<laughs> 이 정도는 뭐 나도 찍을 수 있어.
뭔데, 뭔데? 이거 내가 찍은 거 아니 이거 내가 찍은 거야.
<laughs> 이
이거는 내가
네, 그렇습니다.
도용하는 사람이었네 저거.
여러분, 제가 S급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발버둥 쳤기 때문이죠.
씨.
성태, 넌 이미 글렀어!
<laughs>
아, 여기가, 아, 여기 밑에다 이제 사진을 던지면 여기서 이제 설치가 돼서 저기서 보시는구나. 우리 여러분들이.
아, 우리가 아래다 설치하는 게 아닌가요?
아, 무서운데 저렇게 보니까?
아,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인벤토리에는 좋아요가 가득 차 있답니다.
아니.
아, 예, 예.
저는 최고의 인플루언서죠.
예, 알겠습니다. 그럼 가자, 수현아.
예예.
잠깐만요. 제 분량 이게 끝이에요? 부를 때까지?
아, 부를 때까지 기다리세요.
이따 만나요. 이따.
제 분량.
예, 이따 만나요.
너도 여론 역할 하고 있든가, 부를 때까지는. 알았지?
네.
가 있어. 자, 가볼까요, 수현씨?
그래.
제한 시간이 30분밖에 안 된답니다.
네, 갑시다.
하트를 최대한 많이 얻어야 돼요.
네.
날르면서 찍고 싶은데.
잠뜰님?
예? 에이, 저 자식이? 어디, 야, 초상권 침해로 신고한다? 나 신고한다고 했어. 잘 있어라!
아, 찍었다. 아, 나이스. 내가 원하는 사진 찍었어.
야,
어?
음,
난 이런 거에 마음에 들어. 난 이거 3개 줄게.
오,
벌써 찍었어 이거를?
예쁜데?
초현실적인 분위기가 나름.
나 진짜 신고할 거야. 너 그거 쓰면은, 알았지?
우후!
중간에 이런 조형물들이 있잖아.
신고하세요! 여기다 던져 놓으면 되는 건가?
와우, 멋있어.
저 세 번째 거, 이거 비행선은 좋은데, 아래 청크 로딩이 안 돼가지고 두 개만 줄게.
아래가 좀
난 안 줄래.
스미스 씨 여기 보시죠. 예. 자, 이렇게 찍으시죠, 저희. 하나, 둘, 셋. 아우, 너무 잘 나왔어. 대충 이렇게 찍어. 갈겨버려, 그냥.
대충?
먼저 하는 게 최고지. 선점 효과.
사진인데 대충? 그러시면 안 되죠.
선점 효과. 저기요, 됐어요. 조용히 좀 하세요, 진짜.
아, 진짜 뭐 말을 못 하겠네.
여기다 배달.
어머. 오.
배달했습니다. 빨리 갖다가 꽂아주세요.
아, 저 비행선만 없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
배경화면 하기 딱 좋은?
수현님 이제 헤어지죠. 진짜 같이 통화방 쓰는 거 스포일러 돼가지고 싫거든요.
아, 네, 그럼 가세요.
니가 가세요.
저는 좋아 가지고.
니가 가세요.
야, 가만히 있어 봐. 나 보지 말고 저쪽 봐. 어, 그렇지. 쉽다 쉬워. 인플루언서 금방 되겠는데?
오, 감성 약간?
음, 감성적인데,
약간 스토리감 있다.
근데 내가 원하는 감성은 아니야.
그 약간,
이쪽으로 날아가면서 다시 날아갔다가 날아갔다가. 어우, 야, 여기 진짜 대박인데?
어?
어, 벚꽃이 있네요.
그래요?
누가 좋아할 만한.
어, 아주 아름다워.
누군가의 취향 좀.
근데 이쁘네. 이거는 한 9개 줘야지.
아 이거 약간
포인트를 하나 줘 가지고 찍어야 돼. 그리고 우리 그 인플루언서분, 어머! 곰? 곰? 곰이 있네? 저기요, 곰씨. 잠깐만, 필터 바꿔 빨리 빨리 빨리. 좋아.
어.
아, 근데 요즘에 그 막 위험한 사진 찍다가 막 큰일 나는 일이 있잖아요. 이렇게 곰은 너무 위험하단 말이에요.
아, 아, 괜찮아요.
곰은 사람을 찢어요, 여러분.
제가 아니니까 전 세 개 줄게요.
저 출장 사진사 말고 출장 종이 파는 사람 없나요? 가격 더 쳐드림. <laughs> 온다. <laughs> 누가 오는데? 아, 네. 그 종이 파신다고 들었는데.
아, 네네. 네. 하트 10개에 종이 10장인데 이게 출장 서비스까지 붙어가지고 하트를 2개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두 개요?
네, 하트 12개에 10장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출장 서비스까지 있다 보니까.
하트 12개에 10장?
네.
그러면은 하트 12개에 10장?
네.
원래 10개에 5장이 아니에요? 해자인데?
아, 맞네요. 맞아요. 아, 예.
<laughs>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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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어휴, 예, 티티한테 더럽게 혼날 뻔했네. 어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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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에픽, 12개에 5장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알려드렸으니까.
어휴. 아, 10개만 주세요.
그러면은, 아, 그럴까요?
네.
사진을 한 번에 제출을 해야겠어. 좀 돌아다닌 다음에. 너구리 너무 귀엽다. 오, 오. 약간 이건 윈도우 배경화면 같지 않아요, 이러면? 너무 이뻐. 나 너무 사진 잘 찍는데?
이쁘긴 한데 애매해. 약간 그 미용실에 걸려 있을 것 같아.
되게 애매하게 찍었다, 저거.
와, 여긴 뭐야? 헐, 이런 지형도 있네? 멀리까지 오니까. 엄청 예쁘다. 이거 올라가 볼래. 에휴. 아, 이거 찍어달라고 하고 싶은데. 출장 얼마더라? 똑똑! 똑똑!
아, 네, 여보세요.
저기 출장 사진사분 모시려면은 얼마예요?
아, 네, 저희 사장님이 지금 좀 바쁘신데 지금 출장으로 부르시면은 20하트 들어요.
아, 너무 비싸다. <laughs>
아, 그래요? 그 20하트가 좀 그러시면은 15하트 정도까지는 이제 가능하시다고 저희 사장님이 그러시거든요.
아, 그럼 15하트로 할게요. 15하트로.
아, 네, 15하트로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사장님 지금 출발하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네.
네. 오셨다.
부르셨습니까?
<laughs> 목소리가 똑같은데. 여기요. 이거 제출할게요.
부르셨습니까?
예, 불렀어요. 불렀어요.
뭐가 필요하시죠?
아니, 저기 출장 사진사 좀 필요한데요.
<coughs> 네.
네.
제가 여기 이런 엄청 예쁜 걸 발견했지 뭡니까?
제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셀피를 좀 찍고 싶은데 배경을 좀 예쁘게 해서 이쪽에 뭐 이 활발한 것도 좋고 좀 예쁘게 배경이 나오면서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어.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렌더 청크 거리 좀 한참 늘려야겠군요.
아, 예, 예. 아, 그리고 성금 받으세요, 성금?
아 네.
15하트?
성금 네 15 하트 주시죠.
15하트죠?
네.
확실하게.
네. 걱정 마세요.
잠시만요.
15 하트보다 더 쳐줄 겁니다.
아, 진짜 꼭 그러셔주세요. 알았죠?
그럼요. 저 사람들 호구들이라서 사실. 기다려 보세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화면 좀 넓히게.
아우, 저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디까지 가세요? 제가 보여야죠.
화면을 좀 넓히게.
아, 예, 예, 예.
<laughs> 아니, 배경이 잘려서.
꼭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진짜 언제 오세요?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
아 배경이 이 정도면은 좀 청크가 된 것 같군요.
아, 시간이 없다고요, 선생님!
잠뜰 씨가 어느 정도 보이길 원하시나요?
아, 제가 잘 보이고 이제 배경은 덤덤덤덤.
아 배경은 덤덤덤덤.
네네네네.
열기구는 다 보이고?
아, 예. 여기고 다 보이게.
오케이.
어? <laughs> 어?
음. 이런 식 괜찮겠군요.
아, 이 각도가 좀 뭔가 이상한데? 그쪽을 쳐다볼까요?
아주 좋아요.
자연스럽게 있을까요?
네 네. 아니요. 이쪽 쳐다봐 주세요.
아, 그쪽 쳐다볼까요? 예, 이렇게요?
네. 그러면 S급 사진이 나올 것 같군요.
이런 식으로요?
하나 둘 셋. 야 완벽한데요? 그럼 이거 거의 60 하트는 받을 것 같군요.
예. 일단 제가 만족을 해야 되니까 배경을 이쪽으로도 좀 해주세요. 아까 제가 저쪽을 많이 찍어가지고.
아 네네. 네.
얼른 해주세요. 됐나요?
여기서도 하나.
<laughs> 진짜 대충 찍어! 각도도 안 바꾸고 좌우로만 움직여요.
여기서도 하나. 여기서도 하나.
아, 진짜. 됐죠?
음. 아 기다려 보세요.
아, 아직도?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
네. 아, 됐나 보다.
됐습니다.
네, 좀 줘보세요.
아.
그럼 고르게 제가. 이 중에 몇 장 고를 수 있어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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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몇 장 고를 수 있냐고요, 이 중에.
그래도 첫 손님이시니까 2 장은 가져갈 수 있도록 해 드리겠습니다.
아, 2장이요? 아씨, 이건 버려, 일단. 이거 나 보고 있지도 않은데 막 찍어. 뭐야, 이것도 딴 데 보고 있잖아.
뭐야 이건. 뭐야 이건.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진짜 개구리네, 다. 일단은, 예, 됐어요. 2장. 네.
아 다 고르셨습니까?
다 가져가세요, 나머지는. 예, 가세요. 아, 진짜 다시 안 불러.
<laughs> 개쌉꿀이네요.
아, 진짜 짜증나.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돈 낭비야. 사진사
15 하트 개꿀.
이거 별점 남길 수 있게 해줘야 돼. 사진사 별점 1점.
약간 좀 특별한 사진 하나 찍고 싶은데 뭐가 있을까, 특별한 사진? 좀 돌아다녀 보자. 오?
동굴 너무 이쁘다. 잠깐만 내려가봐. 아, 죽었다.
우와, 여기도 이쁘다. 소중마을. 사람이 있을 때 찍으면 안 좋다고 했지. 사람 들어가면 찍어야지 그러면. 아, 좀 비켜라 얘들아. 비켜, 들어가든가. 아, 진짜 한 명 들어가면 한 명 나오고. 얍. 오, 예뻐 예뻐. 됐어.
아, 태양이 딱 여기 있으면 이쁠 텐데. 아, 잠깐만. 필터를 써. 오! 뭐야? 좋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뭐야?
오?
어, 반전했어. 오, 야.
오?
오.
오, 나 이거
오, 어떻게 이걸.
나 10점 주겠습니다, 이거.
전 창의성에 7점 줄게요.
나도 이거 한 6점 줄게요.
저도 7점.
벚꽃이 있었으면은 더 드렸겠지만.
나 이거 그거, 나 이거 이 세계로 빠져나가는 그 디지몬 그거.
어, 그러게? 어, 그럼 디지몬 같으니까 7점.
누가.
출장 서비스 부르셈. 싫어! <laughs> 아, 한번 불러주자.
부르셨나요?
저요?
네.
저 아직 안 부르긴 했는데 왜요? 뭐 일 없으세요?
부르셨나요?
아니, 별점 1점이라길래.
20 하트에 20 하트에 20 하트에 2장 해드리겠습니다.
네. 두 장밖에 안 해줘요?
원래 1 장이에요.
글쎄. 그래요.
저 이 바다 안에서 찍으시면 분명 A컷이 나올 것입니다.
아, 그래요? 에이, 그것도 좋지.
예.
네, 그럼 일단은 후불로 할게요. 사진 보고 결정할래.
선물인데요.
아, 안 그러면 안 찍어.
아니요. 선물인데요.
안 그러면 안 찍어.
알았어요.
네, 좋아요. 약간 오징어랑 친구인 것 같이 오징어랑 노는 것처럼 해주세요.
자, 수영을 해 보세요. 손에서 잠깐만요.
예.
제가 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군요.
뭐요?
그냥 오징어만 있기에는 심심하니까.
예. 뭐 소환하시게요?
서비스.
어, 설마. <gasps> 나이스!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이거 원했어요. 이거 괜찮은데?
자, 돌고래와 함께 합을 맞추며 돌고 계세요.
네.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사진은.
그쵸, 그쵸.
아, 개빨라.
오히려 포즈를 취하면 안 좋아.
좋아요. 지금 좋습니다.
좋아요?
네.
저 아픈데 찍어주세요.
보시죠, 한번.
네. 어디다 던져주시게요?
아, 제가 하트를 무진장 인벤토리에 가지고 있어서 사진이 안 찍혔어요.
아니, 저기요. 아, 잠깐만. 왜 1점 준지 알 것 같은데?
<laughs> 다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다시 돌고래와 놀아보시죠. 돌고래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여기.
네. 자, 일단 한 장.
일로 와.
두 장. 아, 지금 좋아요. 고통을 참으세요.
네.
사진 속 고통 속에서 아름다움이 나오는 겁니다. 자, 하나, 다시 한번 하나.
잘 나왔나요?
자, 돌고래가 붙어 있으세요.
붙어 있고 싶은데 얘가 붙어 있질 않네요.
네, 됐습니다.
네, 한번 보죠.
보시죠.
네, 어디 한번 보여주시죠.
네, 장난 아닙니다.
네. 일단은 이거는 패스고, 잠깐만요.
돈 내놔.
다른 것도 볼게요.
돈 내놔.
다른 것도 일단 보고.
오케이.
오, 이거 너무 귀엽다. 잠깐만, 너무 잘 나온 게 하나 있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네, 20개 드릴게요.
뭐 나온 게 있나 보네.
이거 괜찮은데?
헐, 귀여워. 수현님이잖아, 이 사람.
어, 수현님이잖아.
헐.
어,
오.
이거 그 요즘 유행한 그거 아니에요? 그 수중 촬영?
야, 어떻게 물속에서 저렇게 센스 있게 찍으셨지?
나는 저 돌고래보다도 옆에 오징어가 마음에 드네.
그러게, 오징어도 잘 걸려서 찍었네.
날아오면서 지금! 오케이. Good. <laughs> 폭발적 반응 발생? 뭐야? 뭐야? 수현 인플루언서가 엄청난 일을 해냈나? Oh shit. 안 돼! 이럴 수가. 역시 시청자들의 니즈를 잘 파악하는구만. 수현 인플루언서 자식. 대단해.
오, 나이스! 오, 역시! 어떤 사진일까? 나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보셨습니까? 내가 인플루언서다 이거야.
어, 뭐야?
폭발적 반응.
헐. 아, 이건가 보다.
여러분.
이 사진 보고 지금 발생했나 봐.
이런 데에서 좀 찍어볼까? 이렇게? 뭐야. 찍어버렸네 그냥. 멋있네. 그냥 해.
잠뜰씨, 잠뜰씨 부르셨나요?
저쪽에 도대체 무슨 예쁜 거를 찍어주셨길래 제가 이렇게 밀리는 겁니까?
잠뜰씨 부르셨나요? 잠뜰씨 부르셨나요? 죄송함을 느껴 원하시는 동물 하나를 소환해서
<laughs> 얼마나 그지같이 찍어줬길래 나를 아까.
이 사원에서, 아 그래, 동물들 몇 마리를 소환해드리고 사원에서 함께 뛰놀고 있는 느낌 어떻습니까?
예, 좋아요. 하하하하.
동물 뭐로 소환해드릴까요?
몰라요. 하하하. 뭐가 어울릴까요?
아는 게 뭐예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라마?
아, 라마 좋네요. 제가 덕개실 찍어도 될까요?
뭐? 뭐지?
라마한테 침 맞는 사진. 갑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예, 시작. 애들이 별로 관심이 없는걸요? 앞에 봐주세요.
투.
예, 위에 봐주세요.
얘들아 날 때려. 투.
다시.
때려! 날!
여기 앞에 보세요. <laughs> 뭐야. 종이가 없다. 종이 파실래요? <laughs>
아유 바빠.
아유, 잘못 찍었다, 한 장. 아유, 씨. 아, 잘못 찍었어. 된 건가요? 어디 맞고 있는 건가요?
네네.
자, 맞으세요. 안 맞는데요? 아, 다시, 다시. 자.
아이씨, 관심 좀 줘.
<laughs>
어.
좋아요. 타세요, 타세요.
아.
타세요. 아, 됐습니다. 덕개씨. 안 맞아도 되게.
아.
아유, 시간만 썼네, 씨.
개 두들겨 맞았는데? 덕개가 탄 라마 아마 S급이 될 겁니다.
아!
아, 저 비행선만 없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 덕개 나온 사진 나만 하트 한 개 줬네.
배경화면 하기 딱 좋은?
<laughs> 개웃기다.
<laughs>
오, 너무 이쁜데? 이거 바다 필터네, 보니까. 내가 아프더라도 사진을 위해서라면.
어, 너무 예뻐. 미쳤어.
예쁘다.
너무 예뻐.
오.
그냥 평범하게 찍자. 이거는 필터 없이. 매직아워야, 매직아워. 잠깐만, 매직아워잖아. 약간 줌 카메라로 찍어야 돼, 이거는. 이거는 좀 기다림의 미학이 있거든요, 여러분. 좋아, 찍었어. 가. 이제 밤이네. 야간에는 무슨 촬영을 해야 되지? 뭐야? 잠깐만.
이거 나 왜 그거 전설의 포켓몬 같아.
우와, 진짜 예쁘다. 이거 잘했다.
칠색조?
어, 칠색조 같아.
아! 아, 이거 환불해주세요. 종이. 하나거든요?
헐, 띠띠다! 내 친구랑 닮았어. 많이 줘야지.
아니야, 이거 심령사진이야.
<gasps> 뭐야 이거 고래?
와, 뭐야? 미친 개무서워.
뭐야 이거 고래? 개쩔어. 이거 찍으면 반응이 대박일 것 같은데요?
그러네. 나와보세요.
네, 꺼질게요.
와, 미쳤다, 이거. 개무서워.
너무 너무 이쁘지 않아요? 뒤에서 애기 고래들이 같이 헤엄치고 있어요.
그러게, 애기 고래네, 저거. 아. 숨 막혀.
역시 이런 숨막히는 상황에서도 열정적이게 찍는 사진 S급이 나올 겁니다.
와우!
으아!
사람을 공격할 줄은 몰랐네요. 하지만 이런 것도 감수해야 S급이 나오는 겁니다.
살려주세요! 와, 쩐다. 고래 사진이라니 이건 희귀하군요.
뭐 찍혔어? 고래다, 고래.
오, 야, 이거 잘 찍었다.
오, 고래면은 10점 줄만 하지.
미친 고래다, 10점.
끝났다. 아, 이런 이런.
자, 여러분.
사진사님 돈 많이 버셨나? 하트 많이 벌으셨나?
아, 돈을 못 받았는데 별로. 이거 어떡하냐?
나도 그렇게 많이 못 벌었어 생각보다.
야, 넌 인플루언서잖아. 그래도 난 인플루언서도 못 됐다고. 아, 이거 나 이거 반응들 좀 읽어봐야겠네. 늘 보던 풍경. <laughs> 새로운 건축물 사람들의 반응.
나도 그거 많이 받았는데.
지나가는 사람 같이 찍힌 거 마이너스 20하트. 몬스터 마이너스 5하트.
<laughs> 마이너스도 있어?
사람들 반응 많았네? 근데 이건 뭐야? 단조로운 구도가 있네? 야, 사람들 반응 좋은데 왜 단조로운 구도로 깎냐? 반응 좋으면 됐지. 어이없어 진짜.
리얼.
내려가 봅시다.
오.
이거 내 건데.
오. 이거 둘 다 내 건데.
와! 와, 이거 히트 쳤네, 이 사진.
잠뜰이 이것 봐봐요.
어? 뭐?
여기, 여기. 처음에.
어디 어디?
이게 제 첫 사진이거든요.
아, 죽이고 싶네 진짜. 남이 나온 사진 이거 마이너스예요.
<laughs> 너무 웃겨. 이거 내 거야. 이거 내가 찍었어.
야,
이거 때문에 인플루언서 됐어 나.
아니 이게 이쁜 사진이라고?
아 이거 평범한데 약간 현대미술적인 느낌이지.
아, 진짜 덕개가 찍은 사진 막 개똥 쓰레기 같네.
평범한 사진인데 내가 필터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아니 이게 더 훨씬 예술이지.
뭐야? 나 왜 인플루언서가 안 돼? 이렇게 반응이 많은데?
근데 사실 인플루언서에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많이 찍어서 한 장을 건진다.
아, 그쵸 그쵸 그쵸.
인플루언서의 자세를 잘 가지고 계시는군요.
덕개 라마탄 사진. 아, 이거 반응 왜 이렇게 안 좋아?
어 귀엽다.
<laughs>
야, 이 자식들아!
이 반응 왜 이렇게 안 좋아? 옆에 있는 흙 사진이랑 비슷하네 반응이.
여기에 주목해주세요, 여러분.
예, 무슨 일이시죠?
어디 있는데?
예, 이 사진 보이십니까?
예.
잘 찍었네요.
예.
귀엽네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야, 몇 개냐?
덕개가 찍었네. 아 덕개가.
너 위에 올라가서 정산하자.
그래.
야, 군중들의 좀 말도 좀 들어볼까? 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가 점수 이제 정산하기 전에 자기의 이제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작품 3개 정도 여러분의 직접적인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서요.
네. 네네.
수현 씨가 지금 제일 아!
예. 뭐야?
<laughs> 여기 터지면 안 돼.
별일 없죠?
수현 씨가 제일 자랑이라고 할 만한 사진 3개 한번.
네. 저 자랑할 만한 사진?
네네네.
음.
점수가 좋았던 사진.
점수가 좋았던 사진은 이거지 일단.
이거.
뭐죠?
이거랑 이거요.
아, 예.
이게 점수가 진짜 좋았어요.
그쵸,
진짜 애들
그리고 나는
신박했죠.
보는 눈 없다.
정말 신박한 촬영 기법이었어요.
그쵸. 신박했죠.
아, 나 저거
와.
그치, 그치.
그거였어요. 약간 디지몬 세계로 간 그 느낌 너무 좋았어.
그래 맞아. 내가 그런 느낌을 표현한 거야.
그 전까지 너무 좀 무난했어.
봐봐. 이 사진을 보고 사람들이 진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이게 사진의 매력 아닐까요?
아, 별 생각 없는데 그냥.
감사합니다.
저는 이거를 보고 있으면서 들은 생각이
잘못 찍은 사진 같은데. 인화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냥?
인화가 잘못됐다.
그쵸.
근데 인화가 잘못됐는데 이것도 그래 이것도 이뻤지. 그치.
뭐?
요거.
열대요? 그래, 이게 이쁘다니까, 이게?
어, 그거 진짜 잘 찍었어.
맞아, 맞아.
어.
이게 이뻐, 이게.
응.
그거 진짜 잘 찍었어.
맞아, 맞아, 맞아.
내가 필터를 잘 골랐어.
아, 이뻤어 이거.
난 이거. 나는 3 개 골랐어.
아니, 얘기 뭐 대충 다 들었으니까 됐고요. 저 점수 높았던 거 이거거든요?
어, 나 이거 많이 줬어.
아, 이거 심령 사진이라고?
그래, 네가 많이 줬을 줄 알았어. <laughs> 진짜 이 편파 판정 미쳤다니까? 너 이것도 많이 줬지?
제 친, 제 친구랑 닮아서 많이, 어, 맞아요.
너 이것도 많이 줬지? 벚꽃. 그치? 너 이거 저격해서 내가 찍은 거야. 많이 주라고.
어쩐지 이게 누군가 날 저격한 것
그리고 고래 사진들 많이 주셨더라고요, 여러분.
아,
너무 예뻐, 근데.
맞아요. 너무 귀여워.
고래가 좀 치트키였어.
어.
이게 애기 고래가 같이 뛰놀더라고요, 여기. 보이시죠?
음.
귀여워.
고래.
잘 찍었어.
이거 고래한테 물리면서 찍힌 거예요. 되게 호러 사진이에요, 사진.
오,
이게.
아, 고래 물어요?
아,
어 나
자신의 몸을 희생하면서.
물더라고.
어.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희 정산해볼게요, 올라가서. 얘 터졌냐, 여기 사진관?
그래요?
여기 사진관 문
그니까
어,
닫겠는걸?
뻥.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어? 나 끝났어.
짠! 짠! 짠!
뭐야?
<laughs>
진짜 다다익선이었구나 누나는.
나 진짜 많이 찍었거든,
와, 고래 사진.
와.
사진을.
역시 제가 말씀드렸죠.
와.
인플루언서는
역시. 이게 꾸준한 게 중요해.
양보단 아니 질보단 양이다.
꾸준한 게 중요하다니까?
맞아요.
아니
이게
질보단 양이에요. 그냥 막 찍어야 돼요.
근데
포스팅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우리 업로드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요. 맞죠?
어, 다시 보니까 잠뜰님이었어. 이거 못 알아봤어.
야, 이거 봐, 이거 봐. 야, 이거 봐. 인플루언서라니까 이 득달같이 달려드는 거 봐.
잠뜰님!
이러면 안 되는데.
짱
그러니까.
그래. 내가 잠뜰이다, 이놈들.
나는 질이었는데 사실.
그래. 근데 수현이 사진 진짜 이쁘게 찍은 거 많다. 이거 뒤에 이제 엔드 카드
그건 그래.
아니 나
대신 삽입해야지. 잘 됐다.
아, 선물 드릴게요. 여기 인플루언서님. 이거 제 주머니에 있던 거였어요.
아, 뭐죠? 뭐예요, 이거?
진짜 받고 싶은 선물이었어. 나 이거 안 이기길
와, 진짜.
뭐야?
잘했다.
어, 저 가질래요.
아 맞다.
아니요, 선물로 드릴게요, 인플루언서님.
인플루언서상 수상해 드리겠습니다.
오.
어우. 예.
안 돼! 내 셀카!
안 돼!
<laughs>
안 돼!
아유.
좋아요가 무슨 의미가 있어!
너무해.
이 영상의 좋아요가 10,000개 넘을 시 리얼 사진 여행 go.
오!
오케이. 이 영상 10,000 개 넘을 시 리얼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기대할게요.
사진 여행.
네. 제가 또 저의 비싼 카메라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